게임 원작 영화는 망작이다. 아는 사람은 다 아는 징크스죠. 지금까지 나온 수많은 게임 원작 영화들이 좋은 평가받은 경우 거의 없어요. 그런데 그렇게 망하면서도 게임 원작 영화들은 계속 계속 나옵니다. 왜냐고요? 그만큼 게임에 대한 인지도가 있으니까. 아무래도 아는 거 나오면 관심 가잖아요. 얼마 전에 슈퍼소닉 영화로 나왔죠? 어? 근데 웬일이지? 북미 흥행 1위의 비디오 게임 원작 실사 영화가 됐어요. 와, 이거 실화임? 이번엔 진짜 재밌나봐. 그런데 솔직히 영화 본 사람들이 막 재밌다고는 안 하죠? 그래도 이 정도면 뭐 게임 원작 치고는 그냥 괜찮아, 이런 분위기입니다. 아시죠? 게임 원작 영화는 어지간하면 억망, 개망, 폭망이라는 거. 그거보다는 조금 낫다는 겁니다. 보세요. 슈퍼마리오, 철권, 스트리트 파이터. 게임 원작 영화 왜 나왔다 하면 이 모양일까요? 오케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게임은 우리가 평소에 이상하게 여길 만한 설정이 많습니다. 우리가 해본 대부분의 게임은 설정이 있고 우리는 그걸 별 생각 없이 즐깁니다. 좀 특이한 설정이라고 이게 말이 돼? 이렇게 따지는 사람 없잖아요. 그런데 게임 설정을 영화에 그대로 적용하면 어떨까요? 말이 안 된다고 느끼죠. 예를 들어 볼까요? 슈퍼마리오. 이거 배관공이 공룡 비슷한 몬스터에게서 공주 구하는 거거든요. 이게 게임의 설정이자 스토리입니다. 이걸 영화로 만들려면 일단 설득부터 시켜야겠죠. 왜 하필 배관공인지, 왜 중세시대도 아닌데 공주가 등장하는지, 어떤 경위로 공룡 비슷한 몬스터가 출몰했는지, 왜 그 몬스터가 공주를 납치하는지, 이거 이해시킬 수 있는 능력자분 계십니까? 그뿐이 아니죠. 버섯을 먹으면 왜 몸이 커지는지, 꽃을 먹으면 왜 불을 발사할 수 있는지, 게임에서 너무나 당연한 것들이 영화로 오면 다 비현실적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영화가 나오는 거죠. 그럼 좀 더 현실적인 설정의 게임들은 영화화하기 쉽겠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나마 볼만하다는 툼레이더나 레지던트 이블 같은 영화들이 슈퍼마리오보다는 영화로 만들기 쉬울 수밖에요. 물론 이 영화들이 재밌냐 하는 건 또 다른 문제지만요. 살짝 겹치는 얘기인데 세계관에 대해 생각해 봅시다. 일반적인 영화에서 우리가 세계관을 이해하기 어려운 영화는 흔치 않습니다. 예를 들어 판타지나 SF 영화라고 하더라도 초반에 인물 소개나 세계관을 소개하면 대부분 이해가 됩니다. 하지만 게임은 그동안 만들어진 세계관이 한 번에 와닿기 어려울 정도로 복잡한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워크래프트 한번 볼까요? 우리는 워크래프트라는 게임을 할 때 튜토리얼과 플레이 타임을 거쳐서 세계관에 대한 이해를 하게 되죠. 그런데 영화는 어떤가요? 겨우 2시간 남짓한 시간에 세계관과 인물 소개, 상황 설명, 이야기 전개를 전부 해야 하는 부담을 가집니다. 하, 너무 빡세다. 그러니 설명이 부족한 부분이 필연적으로 생기겠죠. 그럼 이해하지 못하는 관객들은 이야기에 몰입이 안 됩니다. 급기야 지루하게 느끼기도 해요. 워크래프트를 접했던 게이머들의 평가와 접해보지 않은 일반 관객의 평가가 극단적으로 갈리는 것도 바로 이 부분 때문 아닐까요?
우리는 게임을 할 때 오랜 시간을 하기도 하고 짧게 즐기는 게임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영화는 대부분 1시간 반에서 아무리 길어도 보통 3시간을 넘지 않아요. 게임에서 스토리와 상관없는, 그러니까 우리가 플레이하는 부분을 빼고 생각해 봅시다. 그럼 게임의 스토리는 영화로 만들기엔 너무 짧거나 너무 길어요. 페르시아의 왕자 한번 봅시다. 이거 스토리가 뭐냐면요. 페르시아의 고관 자파가 술탄이 자리를 비운 사이 쿠데타를 일으키고 공주를 납치했습니다. 그런데 공주가 자파를 거절하자 1시간짜리 모래가 다 떨어지면 죽는 저주를 건 거죠. 그래서 공주의 연인이 공주를 구하는 이야기입니다. 한마디로 그냥 공주 구하는 얘기예요. 뻔하디 뻔한 얘기죠. 나머지는 우리가 캐릭터를 조종해서 게임을 플레이하는 것 뿐입니다. 이걸 최소 1시간 반짜리 영화로 만들려면 뼈와 살을 엄청 붙여야겠죠? 그 결과물이 바로 페르시아의 왕자 시간의 모래입니다. 이 영화 폭망한 거 다들 아시죠? 원작이 존재하는 작품은 영화화라는 단계를 거치면서 재창조됩니다. 스토리를 영화에 맞게 늘리거나 줄이고 적절하게 각색을 거치게 되죠. 이런 과정이 엉성하면 어떻게 될까요? 만화 원작 영화 드래곤볼 에볼루션이나 진격의 거인과 같은 엉망인 작품이 나옵니다. 게임도 마찬가지예요. 아오오니라는 영화 혹시 아세요? 나름 유명한 쯔꾸르 기반 게임을 원작으로 만든 영화입니다. 저는 이거 영화화한다고 할 때 이게 가능할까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게임은 아오오니에게 쫓기면서 퍼즐을 풀어 탈출하는, 즉 체험이 기반인 게임이기 때문이죠. 스토리는 굉장히 짧아요. 실제로 아오오니의 상영 시간은 1시간 10분밖에 안 됩니다. 엄청 짧죠? 근데 결과물이
안 돼!
그래서 차라리 영화 램페이지처럼 그냥 설정만 가져와서 스토리를 짜는 게 훨씬 영화화하기 쉽습니다. 스토리 새로 짜는 게 원작 요소 다 가져와서 스토리 짜는 것보다 훨씬 쉬우니까요. 문제는 또 있어요. 격투게임을 예로 들어볼까요? 격투게임은 캐릭터가 엄청 많은데 각자 사연이 다 다르죠? 여기서 문제가 생깁니다. 격투게임에서 꼭 살려야 하는 것이 바로 게임의 캐릭터거든요. 그런데 이 캐릭터들은 서로 연관성이 깊다기보다는 각자 사연을 가지고 격투대회에 참여한다는 스토리가 대부분입니다. 철권이나 킹오파이터즈 같은 게임들부터 우리가 아는 대부분의 격투게임이 이런 스토리죠. 그러다 보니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 캐릭터들을 다 등장시키긴 해야겠는데 겹치는 부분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되나? 생각하는 분들 계시죠? 주인공 한 명 잡고 이야기 진행시키면 되는 거 아니야? 그게 아니거든요. 예를 들어서 킹오파 영화가 나왔는데 쿄만 나오면 어떻겠습니까? 그럴 거면 굳이 이 게임을 영화로 만들 필요가 없잖아요. 테리도 나오고 김갑환도 나오고 레오나도 나와야 킹오파죠. 그러다 보니까 억지로 캐릭터들을 끼워 맞춰놓게 됩니다. 그럼 영화 스토리는 박살이 날 수밖에 없어요. 격투게임 영화한 거 중에 볼만한 영화가 거의 없는 게 이 문제가 가장 큽니다.
스마트폰 게임의 전설하면 떠오르는 게임 뭘까요? 저는 앵그리버드 제일 먼저 떠오릅니다. 앵그리버드의 흥행 포인트는 심플한 조작법, 여러 번 도전하고 싶게 만드는 중독성 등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런데 이건 게임할 때 얘기잖아요. 영화로 이러한 장점을 살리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영화는 체험하는 컨텐츠가 아니니까요. 게임은 플레이어가 직접 참여하는 것이기 때문에 체험이란 요소가 가장 중요합니다. 사실 앵그리버드의 스토리라고 해봤자 돼지가 알 뺏어가고 새들이 몸 날려서 구조물 부수는 것밖에 없잖아요. 생각해보면 돼지가 왜 새알을 훔쳐가는지도 의문이죠. 게임의 재미는 체험에 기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타격감이 좋거나 조작하는 재미가 있거나 이런 직접 체험에 관한 것들이죠. 뭔 소리야, 게임도 스토리 좋은 거 많은데. 맞습니다. 라스트 오브 어스 1이나 반교 디텐션 같은 게임 보면 스토리가 정말 뛰어나죠. 다만 게임이라는 컨텐츠 특성상 체험이 더 우선된다는 겁니다. 이런 점에서 게임과 영화는 근본적인 차이가 존재하는 거죠. 그러니까 아무리 재밌게 즐겼던 게임이라도 영화로 만들어졌을 때는 제목과 소재만 같지 전혀 다른 작품이 될 때가 많습니다. 게임과 영화의 큰 차이점 중 하나는 대중성입니다. 게임은 게임을 즐기는 매니아층에 어필하는 걸로 충분히 인정받는 경우가 많거든요. 하지만 영화는 다르죠. 영화가 히트치려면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재미를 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니 보통 영화라는 매체가 게임보다 더 대중성이 중요할 수밖에 없는 거죠. 물론 상업영화 기준으로요. 그래서 게임은 대중성이 떨어지는 매니악한 문화로 받아들여지거나 B급 문화 취급을 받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일단 투자도 적고 연출, 캐스팅 등 여러 면에서 B급 느낌이 물씬 나는 경우가 많았어요. 모탈 컴뱃 한번 보세요. 세상에, 이게 뭡니까? 액션이나 대사만 봐도 싸구려 티가 팍팍 나요. 왜 그럴까요? 애초에 큰 기대를 안 한 거죠. 제작자들이 원작 컨텐츠를 B급 취급하면서 만드는데 영화가 잘 뽑힐 리가 없잖아요. 게임 캐릭터가 영화화 됐을 때 게임이랑 똑같은 게 좋을까요? 아니면 그냥 적당히 알아볼 정도면 충분할까요? 이거 참 어려운 문제예요. 게임 캐릭터의 개성을 살리자니 잘못하면 코스프레하는 느낌 날 것 같고, 그렇다고 느낌을 바꾸자니 원래 캐릭터의 특색이 살지를 않아요. 보통 게임에 등장하는 의상은 현실보다 많이 과장돼 있습니다. 수정 없이 영화로 가져오면 좀 웃겨요. 너무 과장된 느낌 때문에 유치해 보일 때가 많죠. 그렇다고 지나치게 바꾸면 캐릭터의 개성이 싹 사라집니다. 어려운 문제죠. 이걸 진짜 잘하는 게 MCU입니다. 코믹스의 다소 유치한 복장을 영화에서는 적당히 개성 넘치게 구현해서 좋은 평가가 나오니까요. 하지만 게임 원작 영화가 그런 평가를 받은 경우 흔치 않아요. 게다가 원작 캐릭터에 신경 쓰다 보니까 연기력도 별로고 싱크로율도 애매한 이도저도 아닌 배우들이 캐스팅되는 경우 꽤 많습니다. 이건 사람만 그런 게 아니에요. 나름 현실감 넘치게 캐릭터 디자인을 바꿨다가 털복동 소리까지 들었던 소닉 생각하면 쉽지 않네요.
게임을 영화화하는 거 생각보다 까다로운 부분이 많습니다. 결국 게임과 영화라는 매체의 근본적인 차이를 이해하는 게 가장 어려운 부분인 것 같아요. 그냥 게임에 대한 인지도로 어떻게 되겠지 하는 식으로 영화를 만들었다간 폭망할 수밖에 없죠. 그럼 게임 원작 영화는 만들면 안 되나? 당연히 그렇지 않죠. 유명 게임의 컨텐츠는 그 게임만이 가지는 인지도, 친근함 등의 장점이 많기 때문입니다. 다만 게임을 영화로 만든다는 거 생각보다 쉽지 않은 도전이라는 거죠. 하지만 제작자들도 바보는 아닙니다. 조금씩 방법을 찾아가고 있어요. 대표적인 예로 영화 레지던트 이블 어떤가요? 원작 게임의 세계관에서 엄브렐러 컴퍼니라는 기업 설정만 가져왔습니다. 스토리는 영화만의 오리지널로 전개하고 있어요. 이거 영화가 6편이나 제작됐거든요. 이 정도면 꽤나 성공한 시리즈라고 할 수 있겠죠. 최근 게임 원작 영화들을 보면 흥행과 평가에서 그럭저럭 좋은 결과를 내고 있습니다. 작년에 개봉한 명탐정 피카츄도 로튼토마토 68% 신선함 등급을 받았어요. 최근 영화들이 과거의 게임 원작 영화들과 뭐가 다를까요? 영화 제작자들이 그만큼 시나리오에 신경을 쓰고 있다는 거겠죠. 게임의 인지도에만 기대는 게 아니라 한편의 영화로서 완성도를 높이고 있다는 겁니다. 명탐정 피카츄의 라이언 레이놀즈, 슈퍼소닉의 짐 캐리처럼 인지도와 연기력을 겸비한 배우들을 캐스팅하는 것도 좋은 선택이라고 봅니다. 또 반교 디텐션 같이 스토리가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게임을 제대로 영화로 옮긴 경우도 있습니다. 이 영화 대만 영화라 못 보신 분도 있으실 텐데 게임 못지않은 수작이에요. 계속 이렇게 가다 보면 언젠가는 제대로 대박 터진 게임 원작 영화 만날 수 있지 않을까요? 같이 기대해 보도록 하죠. 지금까지 흰까마귀였습니다. 영상 괜찮은데 싶으시면 구독, 좋아요, 댓글 꼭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